오, 막 창고를 뒤지다가 그냥 일반 부적이겠거니 했는데 깜짝 놀랐습니다. 옛날에 할 때 이벤트 때 한 것 같은데 이거랑 부적을 봤는데 1억인 줄 알았습니다. 근데 1조더군요. 막 먹을 뻔 했습니다. 3억짜리야 사냥하면 나오는 건데 1억으로 생각했었습니다. 근데 이게 1조라는, 어허, 이게 아마 그 한참 전에 부적 경험치 부족 이벤트 했던 게 있는데 항아리 깨기 해가지고 부족했는 거, 이건 캐시로도 막 그 결입장금 팔고 그랬던 것 같은데 그때 먹은 것 같은데, 물론 거래가 안 되니까 아쉽긴 한데, 오, 몇 번을 봤는데 1조더군요. 1억이 아니고, 오, 억자와 조자의 차이입니다. 억자, 조자. 오, 1조면은요 공룡 구성에서 공룡 10성 갈 때 드시면 됩니다. 공룡 구성에서 10성 갈 때, 거기서부터 조 단위로 뛰니까. 오, 창고에 이런 게 짱 박혀 있었다. 이 흥란 계정이 있었습니다. 오, 공룡 구성까지 찍어야 되겠군요. 엄청난 거리지만 뭐 이런 게 있더라. 아마 언제가 또 <clears throat> 경험치 항아리 부족을 이벤트를 하게 된다면 그때는 또 여러분도 한번 기약을 해봅시다. 가지고 계신 분이 있을지 모르겠는데, 오, 창고에 짱 박혀있던 이건 감동. <laughs> 레벨업은 중요하다. 레벨이 깡패죠. 레벨이 깡패고 아이템이 무적을 만들어주는데, 이런 거 하나 있으면 든든하다. 아직은 먹으면 안됩니다. 저레벨 먹으면 폭망입니다. 최소 공룡 구성 이상부터 드십시오. 그 아래서는 드시면 경험치 날리는 양이 너무 많습니다. 아마 그 게임 내에 메신저 창 X 눌러서 메신저 창에 경험치 검색창에 경험치량 치시고 누르시면 각 레벨별로 경험치량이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. 공룡 구성부터 이걸 드시면 됩니다. 오, 좋은 거로. 뜻하지 않은 행복감. 구룡쟁패 만만세.